네, 감사합니다. 요거 일단 피를로 2카로 볼 거고요. 지금 케미는 일단 AC 밀란 케미 받은 겁니다. AC 밀란 받아서 플러스 4가 되는 상태고, 2카기 때문에 속력은 빠르지 않아요. 속력은 빠르지 않고 위치 선정이 약간 낮은데 패스 스탯, 슛 스탯, 커브가 특히 눈에 돋보여요. 커브가 엄청 높고 그리고 침착성이 되게 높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선수들 공격수들이나 미들 라인 볼 때 그 침착성 높은 친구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기준에 부합하게 정말 높습니다. 바로 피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를로는 일단 공미에 놓고 써볼 거고요. 약발은 이제 4예요. 4. 양발은 아니고 약발이 4기 때문에 상대 벌써 반응 나오지. 팀 뒤지네요. 그러니. 체감이 나쁘지 않은데? 약발 패스는 일단 안정적이고 체감이 진짜 막 네이마르 그런 순두부 같은 그런 체감은 아닌데 체감 나빼도 하는데 좋은데? 패스 좋구요. 봐야 될 게 주의해야 될 점 몸싸움이나 속도거든. 속도. 아, 패스는 뒤지네. 와. 우와, 피를로 뭐 혼자 라인 타는 거 보소? 야, 이거지. 와, 패스가 진짜 페마 달려있는 줄 알겠어요. 패스가 진짜 페마 달려있어. 이건 패스 대박이야. 얘 페마 달려있어 진짜로. 얘 패스가 되게 저런 밸런스 부분적인 부분 조금 아쉽네.
슛이 좀 느려 확실히. 근데 막 빨래줄처럼 갖다 꽂히는 스타일은 아니야. 중거리 좀 많이 때려봐야겠다. 이런 몸싸움이 좀 아쉽네. 패스는 1tier야. 이건 좀 밀리는 건 좀 아쉽지 않나 싶네. 패스는 진짜 와, 아니 패스가 너무 좋아. 이 패스를 연결해줘 버리네. 와, 진짜 패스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1tier예요. 우와! 이게 어떻게 약발사야. 와, 이게 커브가 높아서 그래. 그만큼 피를로가 패스가 좋다고 좀 계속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내가. 까비. 아, 근데 방금은 침투가, 아니 뭐냐, 드리블이나 그런 게 나쁘지 않아. 근데 드리블하면서 느끼는, 제가 계속 같은 말을 하지만 좀 길어요 확실히 드리블은. 근데 못 쓸 정도의 나쁜 김이 아니라 그냥 이 정도는 참고 쓸만한 정도의 김이기 때문에 쓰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침투 뭐야? 와, 이건 방금 제가 Q 눌러준 거 아니고 그냥 AI거든요, 침투가. 순간 침투 샷되는데? 마무리도 깔끔하고. NTG 시즌 피를로 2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일단 패스는 뒤져요. 이건 사람계의 패스가 아님. 오로지 신계의 패스야. Pass Master 달린 게 거의 10,000% 작용합니다. 이건 진짜 인정이에요. 패스 하나는 진짜 수치가 보여주듯이 정말 정말 좋아요. 여기 보면 패스에 관한 스탯들은 다 좋잖아요. 진짜 좋아요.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보면은 Pass Master 달려있죠. 좋고, 그리고 슛은 슛파워가 수치에 비해서 인게임에서 나가는 슛파워는 너무 약해요. 슛이 거의 다 소녀슛. 너무 약해. 코스는 정확한데 약해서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 근데 커브가 높다 보니 <clears throat> ZD 감아차기는 지려요. 다 꽂힙니다. 심지어 약발이 4인데 4인 느낌이 아니라 양발인 느낌. 양발인 느낌.
약발로 인해서 패스미스가 나온 것도 없었고, 오히려 약발로 슛을 해도 약발로도 꽂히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졌기 때문에 솔직히 약발이 사면 어쨌든 약발이란 게 있는 건데 딱히 약발이 있다고 못 느꼈어요. 그냥 양발인 느낌 5로 느꼈어요. 공미에 쓰기는 아쉬운 부분은 피지컬, 헤딩적인 부분. 나머지 부분들은 다 좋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드리블이 조금 길게 느껴졌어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쓰면 느낌이 다르지만 이건 확실히 제가 썼을 때는 드리블이 살짝 좀 길게 좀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그냥 소소한 것 같아요. 최적의 폼에는 중미에 두는 것을 강추합니다. 스피드가 조금 느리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속도 느린 거는 크게 체감은 안 돼요. 급여가 몇이지? 급여 22. 22급여면 AC 밀란, 이탈리아, 이 친구 또 캠이 어디 들어가나요? 유벤투스, 피에, 이름 뭐지? 피에몬테 칼초. 케미에 무조건 넣고 쓸 듯. 좋아요. 그냥 무난무난하고 자기 역할 다 할 수 있는 친구고 언제든지 한 방을 가질 수 있는 친구고, 일단 빌드업적인 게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좋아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난해요. 절대 막 씨발 개오진다 개오진다는 부분은 패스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개오져요. 1tier예요. 제가 써본 선수 중에서 제일 좋아요. 진짜로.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무난무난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케미들을 할 경우에는 일단 저는 무조건 쓸 것 같아요. AC 밀란, 이탈리아, 유벤투스, 피에몬테 그 칼초 케미에는 무조건 놓고 쓸 것 같고, 다만 대장 케미에는 쓰진 않을 것 같아요. 대장 케미에는 어차피 케미도 안 들어갈 뿐더러 대장팀에는 피지컬적인 게 저는 개인적으로 피지컬을 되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피지컬적인 걸 생각했을 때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를로 리뷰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 You and me.